네, 안녕하십니까, 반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옆에 있는 이런 새로운 그거 그 고맵인 음, 올빼미란 친구예요.
고멘. 안녕하세요. 올빼미입니다.
네, 오늘 네, 소개를 하겠습니다. 마크맵 열 개.
에,
잠깐만. 올빼미, 우리 올빼미 귀여워요.
에헴, 에헴. 죄송합니다.
들어와봐.
어, 떴다.
재밌는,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이름 아직 스티브인데?
빨리 바꿔. <laughs>
잠시만.
스티브 join the game. 크리, 크리로 올게.
어!
크리로 올게.
나쁜.
스티브로, 박, 스티브에서 판, 올빼미로 바꿔라. 영어로 해. 너 영어 잘하잖니.
나 못해. <laughs>
야, 일단은 한글로 올빼미 영어로 올게.
안 돼. 안 쳐져.
이제 스티브 해봐라.
에, 잠깐만 있어봐. 방금 내 다른 게 있다. 아, 이름, 이름이 안 쳐진다니까, 내게. 로그인 할까?
어?
로그인 할까?
아, 그냥, 그냥 들어와라.
어, 왜 내 거, 어, 쳐진다.
이름 나중에 바꾸고 들어와라.
됐다, 이름 바꿨다. 내 막달도 원래 이름이야.
아니, 무슨 색깔 할래, 양털?
양털? 나 빨강이. 아, 아, 아니다, 아니다.
빨강이 주인 있어.
진짜?
응, 앤디.
오, 씨, 놀래라. 보자, 양털 뭐뭐가 있지? 어, 어? 양털. 너가 아무거나 전화해줘. 아무거나 맞는 걸로.
올빼미는 갈색이니까 갈색해.
알았죠.
너 내 발 들어왔니?
어.
너 거기 가만히 있어. 너 왜 루피야, 근데 이름이?
어, 이게 루피야?
어.
어, 나 그러려고 만든 거 아닌데.
아니, 그냥 네 고맵 이름 그냥 루피로 할래?
어, 루피는 안 돼. 만화 캐릭터 이름이야.
괜찮아.
아, 그래? 루피띵.
그래, 너, 자, 내 새로운 고맵 이름 루피로 바뀌었어요.
음, 어쩔 수 없네요.
급전환, 급전환 됐네요. 너 일로 와봐.
어딨어?
여기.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여기.
헐랄랄랄.
자, 제 새로운 고맵 루피 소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급 이름이 바뀌어서 그래서 좀 그런데 이해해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루피 얘가 아프리카 티비라거든요.
아, 맞아요.
아프리카 티비로는요. 어, 아, 올빼미로, 올빼미라고 치면 얘가 나올 거예요.
우리나 같아. 어, 맞아요.
너 왜 카톡이 막 오냐?
아, 몰라. 지금 애가 게임하자고. 응?
음, 알았어. 그냥 올라가봐. 자, 일단은 장기자랑을, <laughs> 장기자랑을, 아, 어, 누구지?
일단, 에? 장기자랑? 뭔 장기자랑?
간돌프도 했어.
아니, 뭔 장기자랑?
간돌프도 했어. 간돌프도 했어.
야, 진짜 어떡해.
그냥 니 잘하는 거 하나 보여주면 돼.
나 잘하는 것?
아, 욕 말고.
아, 말로?
아니, 말로 행동으로 해도 되고, 뭐.
어, 제가 잘하는 것은, 어,
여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음, 공부를 좀 하지만, 뭐, 그건 증명이 안 되니까, 어, 그러니까 뭐, 뭘 말해줘야 되지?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마크에서 병짓을 잘해요.
야,
제가 여기 병맛 캐릭터예요.
여기야, 루피씨.
네.
루피, 루피씨는 게임을 하고 싶다면 무슨 콘텐츠를 제-, 제일 하고 싶나요?
저요?
네.
어, 어, 어,
어딨어? 아, 저기 있네. 니로, 여기로 와라.
알았죠.
쩝쩝 맛있짱?
지금 치킨을 먹고 있는 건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정말이에요.
너 일로 와봐.
음,
쩝쩝 맛있죠? 죄송합니다.
네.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언젠가 먹방도 찍을 거라네요, 판다씨가.
<laughs>
맞다. 제, 그거 아프리카 아이디 빌려서 컴퓨터로도 마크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그런 소리 내가 했었나?
네가 있잖아, 임마.
그랬어?
응.
음, 러구먼. 야!
응.
근데 나 스킨 만들어야 되는데 언제 만들지?
아, 맞다. 나 스킨 아이언맨. 음.
너, 너 근데 그게 루피잖아. 근데 왜 아이언맨이 나와 갑자기? <laughs>
사실 아이언맨의 사촌의 친척의 팔촌의 친구의 동생이 루피였어. 대단하지 않나?
뭔 잡소리지?
응. 친구.
아, 저기 근데 님이 가장 하고 싶은 콘텐츠가 뭐냐고요?
응. 아, 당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음, 나 안 넘어가.
맛있지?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음, 건축?
앤디를 바르고 싶나요?
아, 좀 건축 시합을 해서 개인적으로 벌칙을 정해 불닭과 까나리를 합쳐 앤디가 걸렸으면 바랍니다. 어, 앤,
근데 건축을 하면 너도 불리해. 앤디 건축 좀 잘해.
아, 아, 알고 있는데, 앤디,
야, 그래, 야, 건축 가장 잘하는 사람이 있다, 얘가.
너야.
아, 건축 가장 잘하는 사람이 있다, 얘가.
어.
벌칙을 주는 거 어때? 그거 한, 한 사람 골라가지고.
어? 그래? 준양아, 우리 동맹, 아.
방송에서 이러는 거 아니야.
어허! 어허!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앤디 보면 어떡해?
우리, 우리 가엾은 앤디 보면.
내리 본명 말했다. 어, 준영 말했잖아.
아, 임마가 내 본명을 말해버렸군.
하핫, 하핫. 아니야, 판다씨, 판다씨. 저희 동생인 거 아시죠?
너 방금 내 본명 말했어?
아니, 절대로 그렇진 않아요. 제가 얼마나 착한데.
잠깐만, 녹화본 돌려보고 있다, 얘가. 내 본명이 나오기, 안 나왔을 거야, 아마.
응. 나왔어.
아, 크게 안 나왔을 거야.
응, 그래.
그렇게 믿어?
응, 그렇게 믿자.
너 한번 드립 한번 쳐봐, 개드립.
애들이, 어, 많이 알고 있었는데 꼭 이럴 때만 기억이 안 나. 음,
너, 너 드립 치는 거 잘하잖아. 드립 한번 쳐봐.
음, 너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laughs> 되게 썰렁한데?
그러면 롤 드립 칠까?
아무, 아무, 뭐, 드립 한번 쳐봐, 아무튼 간에.
저희 트위치 치킨이죠. 여기 양념 반 자르발 아무무 많이 주세요. 재미없나?
어, 너 노래 한번 불러봐. 귀요미송.
나 노래 못 불러.
괜찮아. 귀요미송 한번 불러봐.
아니야, 시청자들의 귀를 위해서.
괜찮아.
아니야, 나 지금 진지해. 블루피팅 화나면 무섭대.
<laughs>
오, 나 화났다고.
다, 니, 야, 근데 부탁인데, 니도 컨텐츠 좀 만들어줘.
응. 그래.
컨텐츠 만들어야지 재밌거든.
음, 그거 보니 내가,
너 대가리 좋지 가장 좋잖아, 우리 중에서.
어?
니가 우리 중에서 가, 대, 머리가 가장 좋잖아.
음, 에헴, 에헴.
야, 컨텐츠 좀 만들어.
헐, 헐, 헐. 우리 그거 할래? 몰래 카메라. 아까 내가 저번에 말했었잖아.
몰카? 누구 몰카?
장근 앤디지.
깍방이.
응?
깍.
까방을?
예상치 못하게 깍방이 한번 해볼래?
음,
야, 혹시 하는 건데,
음, 음,
그러면서 나 몰카하면 안 돼?
음?
그러면, 니 다른 애 몰카한다면 다른 애랑 짜가지고 나 몰카하면 안 돼?
음, 알았어, 안 할게.
니 그러고 남을 해야.
아니야, 설마.
니 진짜 그러고 남을 해다. 나 앤디 폰 뺏겨가지고 못하니까 우리 한번 해볼래?
음. 앤디 폰 뺏겼어?
응, 엄마한테.
나하, 맞다. 게임 많이 한다고 뺏겼지?
아, 하루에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 동안 해.
난 그럴 시간이 없는데.
걔 학원에서도 게임하잖아.
아, 정말?
어.
걔가 학원을 다녀?
몰라. 방과후 다니지, 방과후.
아하. 민호 오늘 미술 시간에 게임했는데.
폰게임?
응, 응.
진짜? 몰랐다.
엉글버거.
오. 근데 왜 실명 공개해?
응? 괜찮아. 걔는 방송을 안 찍어.
뭐지?
아, 맞다.
응?
참고로 신청자들님, 참고로 저기서 제가 알고 보면 제가 가장 난폭하고 제가 가장 욕을 잘 써요. 조심하세요.
<laughs> 근데 흥전은, 흥전도 잘, <laughs> 아, 그러면 근데 못해요.
하지만 제가 마크는 경력이 일 년도 안 된다는 페이크가 숨어있죠.
내가 한 반년?
아, 맞아. 반년도 되, 반년 정도 됐을 거야. 어?
내가 딱 일 년인데.
나 튕겼어.
아.
어, 화가 나. 어, 사라졌다. 어, 떴다.
야, 우리 진심 토크쇼 한번 해볼래?
잠깐만.
진실만 토, 말해야 되는 토크쇼 해볼래?
나 장에 안 들어가죠.
와이파이 안 뜨냐? 뭔가?
네가 안 된 거 아니야? 잠깐만, 나 안 들어가지는데? 와이파이 빵빵인데. 어, 잠깐만. 내가 튕긴 것 같다.
아, 와이파이 주겠다.
어? 와이파이 돼 있어?
응.
와이파이 들어갔어? 잠시 일시적인 렉인 것 같아. 음, 크크 맛있죠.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내 거. 음, 짜잔.
자, 그럼 진실 토크쇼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진실 토크쇼.
그럼 뭔데요?
진실만을 말해야 된다.
네.
야, 니부터 해라.
음, 방송을 시작한 계기는 심심해서 그런 건 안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방송을 시작한 이유는요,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아, 정말요?
응.
음, 그렇군요.
내가 아프리카티비 악어님 방송 보면서요, 아, 나도 한번 저런 거 해보면 재밌겠다 하는 마음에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시청자가 많이 없네요.
아하. <laughs> 저도 오늘 아프리카 티비 처음으로 했잖아요.
<laughs> 응.
근데 시청자가 세 명밖에 없었어요. 물론 제가 좀,
한 명은 나, 한 명은 니 폰, 한 명은 다른 사람. 뭐 본지 이 분도 안 돼가지고 나왔지만.
아, 그게 아니고, 어차피 제대로 방송하지도 않았고, 처음에는 비번 걸어놨는데, 인간들이 비번을 뚫고 들어와서 약간 기뻤지만, 제가 방송을 껐어요.
<laughs> 이, 자, 이제 내가, 내가, 내가 한다.
아,
음, 너 왜 이 방송을 찍고 싶었어?
응? 아, 그게 말이지. 장이들끼리 놀, 맨 처음에는 그냥 놀고 싶었는데 방송 찍는다 해가지고 호기심에 그냥 해봤는데 재밌어.
나 어딨게?
밑에
보이나?
이름이 보여.
아.
아.
자, 이제 네가 물어봐봐.
그러면 너 좋아하는 애 있어 없어?
없어. <laughs> 없다고, 진짜. 없죠?
그럼 이제 네가 물어봐. 너가 엄마를 싫어할 줄 몰랐어.
응. 어? 아. 어.
내가 어딜게.
어. 어. 뭐라? 자, 그러면,
음.
음, 되게 물어볼 게 없다. 루피야,
음.
너 바보지?
바보야.
어? 그럼 난 뭐야?
그러게 말이야.
<laughs> 그럼 니, 니 우리 반에서 가장 공부 잘하잖아.
조용히 해.
왜?
난 바보야.
아, 알았어.
야야.
어?
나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문장기 내줄게.
응, 응.
마셔봐. 일 더하기 일은 왜 인지 설명하시오. 저기요?
야, 그거 고대 그 고대 이집트 사람한테 가가지고 왜 일 더하기 일이 그건지 물어봐봐.
음.
그거 그거 이집트 사람이 발견한 걸로 알고 있어. 아닌가?
몰라, 임마. 아, 그래. 그거 해볼래? 마크, 시간여행.
그게 뭐야?
그냥 시간여행 한다고.
해볼래?
응, 콘서트 시간여행 갑자기 뭔가 좋아 보여.
자, 그럼 우린 처음 시작했을 때로 돌아가는 거야.
다 부숴야 돼.
빠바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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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잠깐만, 저 가만히 있어. 너 잠깐 너 일로 와봐.
응.
자, 처음 시작했던 대로 돌아가는 거야.
슝!
야, 여기 빨리 서.
어딨어, 너?
여기, 나 여기 있어.
아하. 슈슈슈. 루피로 이름 바꾼 것도 다시 해야 돼. 잠깐만, 내 이름이. 아, 괜찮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간여행으로 온 저희 판다와 루피입니다. 얘는 제일 새로운 고맵 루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루피예요. 어, 어, 있는 적이 한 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아, 재미없어요?
재미없다. 하지 말자.
재미없으면 그래. 아니, 이거 진짜 컨셉트를 시간여행을 해보자고 나는. 내 말은.
음, 음. 그 소리였어?
내가, 내가 깍방이.
니, 음. 하는 방법하고 네가 전부 다 말해.
미안해, 하지 말자. 내가 깍방이 얼굴 만들어 볼게.
알았죠?
자, 자, 진짜 똑같을 거야. 너무 똑같다고 뭐라 하지 마.
내가 루피 네 얼굴 만들어본다.
조용히 해.
깍방이 얼굴 방송에 공개했어, 약간.
아, 진짜?
옆모습만.
알고 있어. 이게 눈이고, 입은 없어. 이게 입이야. 됐다, 완성.
근데 이 노래 되게 좋다.
봐봐. 깍방이 얼굴.
에휴, 노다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그 부수지 마.
<laughs>
아, 부수지 마.
아, 쪽팔려 부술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부숴서 쓰고.
아이. 네 얼굴 만들어 간다.
나이스. 그래, 볼게. 어, 뭐니, 이거.
만들고 있어.
어, 지금 이 상태가 내 얼굴인 것 같다.
네 옷도 지금 주황색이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응.
자, 살색이 주황색이라 확인해보고. 자, 일단은, 일단은, 파, 우리 루피는 안경을 꼈죠.
맞아요. 제 시력이 좀 나빠요.
루피는 원래 여친이 있었는데 차였죠.
안 써진.
<laughs> 미안. 어?
음. 네, 잠깐의 방송사고가 있었어요.
자, 방금 우리 루피 실명이 공개된 것 같은데. <laughs>
아! 음, 자, 우리 이제 동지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음, 끝낼 거야?
그럼 끊을까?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어?
자, 껐다, 껐다. 야, 니 진짜 방송에서 하고 싶었던 말 다 해봐.
방송 껐어? 뭐가?
지금 방송에서 하고 싶었던 말 다 해봐. 아니, 아, 진짜 껐다니까. 사람 말을 못 믿는데. 진짜 방송에 하고 싶었던 말 다 해봐.
다 해볼까?
응.
해도 돼?
어.
어, 앤디는 카트래요. 근데 족밥이에요. 음, 방송에 켜져 있는 거 다 알아요.
아니야. 아, 진짜 아니다. 아, 알았다, 알았다. 그럼 끌게. 아. 자, 그럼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어떻게 알았대?
안녕히 계세요.
아, 뿅.
아, 너무 티나.
자, 일단 마크 끌게.
아, 알았죠.
자, 일단 니 진짜 하고 싶었던 말 다 해봐, 지금, 여기서.
켜져 있다에 한 표.
아니다, 아니다.
보여줘봐. 아, 켜져 있어. 나 말할게.
아,
켜져 있어도 말할게. 보여줘봐. 아니, <laughs> 어디서 무난했죠. 아, 근데 니 폰 약간 뜨겁다.
응. 아, 알았다, 알았다.
아, 저는 또 하고 싶은 건 판다 바보!
아,
정말로 하고 싶었어요.
저희 루피 실명은요, 죄송해요.
알랄랄랄랄라.